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페인 좀 특이하게 라미가 오늘 라이자 3차를 맞아가지고 자리를 비웠지만 저희 스태프분들 모셨습니다. 다 모신 건 아니고 여기에서 이제 우리 마인크래프트 스키너 운비랑 썸네일러 이경님이 빠졌지만은 그걸 제외한 이제 하트비트님 그리고 복치님, 이번에 오신 편집자님이시고요. 감자밭 <laughs> 소장농님은 화야님입니다. 화야님이라고 저랑 같이 이제 마인크래프트 편집하고 있는 후편집 담당해주고 계신 분이고요. 그 다음에 청새치에이치 또 편집자죠? 감자밭 소장농.
실친 나도 몰랐어. 정말 실화냐?
<laughs> 실친이 보고 당황한 너 왜 소장농이야? <laughs> 일단 방장은 오늘 씨엔님이기 때문에 씨엔이한테 모든 규칙 맡기겠습니다.
아, 진짜요?
어?
너무 좋아하는데?
아.
가자!
야, 이거는 근데 진짜 직업이 그냥 없는 거잖아.
오케이. 아, 그러면 케빈님 이거 어때? 셋은 어릿광대 확정이고 나머지 셋은 어릿광대가 나올 수도 있어요.
아니, 윈터 세일 40%를 산 사람한테 광고를 한다고? 시장 선거입니다. 시장 선거. 이 중에 반장 뽑는 거예요. 반장 누가 하고 싶어요?
저요.
빗소리 주겠습니다. 저는 빗소리가 될 것 같군요.
아무도 안 죽었네?
다 살았어?
어?
의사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간밤에 저를 살려줬습니다.
나 궁금한 게 우리 소장농씨 아니 화야는 <laughs> 직업이 뭐라고 떴나요?
네. 이거 까도 돼요?
그냥 자기가 빨간 이름만 아니라면 까도 되지 않나.
저 의사예요.
어?
그럼 혹시 전에 저를 살리셨습니까?
아니요.
아, 빗솔님?
투디님?
악수부터 하시죠. 예.
투디님 감사합니다. 역시.
여러분, 제 별명이 뭐죠?
또라이.
닥터춘입니다.
배신자?
뭐 어쩌라고요?
저 밤에 빗솔님 살렸고요.
나쁜 놈?
투디님이 impostor입니다. 자, 배신자 누구예요 근데? 지금 절 죽였는데 제가 의사가 맞으면 투디님을 죽이세요.
그러면은 약간 논개식으로 간다는 건가요 지금?
어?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아무도 안 죽었다? 우리 크루원들은 이 사이코패스들이기 때문에 누군가를 꼭 죽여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지 않았다? 내가 죽겠네.
미안.
돌봐야 될 환자를! 일단 여기서는 한 턴 쓰는 게 낫겠지? CN이 죽겠는... 깜짝이야. 이거는 그냥 버리는 턴. <laughs> 아니!
아.
어?
어?
사냥 아니!
어?
어이구.
어?
진짜 의사라면.
어?
<laughs> 잠깐만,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이거 한 번씩 얘기를 들어보죠. 지난밤에 뭐 했는지.
저는 케빈님을 살렸어요.
네.
<laughs>
닥쳐, 너 정신 이상자잖아.
아,
<laughs>
근데 죽은 사람이 투디, 씨엔, 연비. 멤버 중에 살아있는 사람은 빛솔, 케빈. 나머지는 다 스태프잖아?
스태프들이 다 죽이고 다니고 있는 거야 지금?
스태프 중에 두 명이 살인마인 것 같은데? 감이 오네요. 강력하게 하트비트 살인마로 지목합니다.
<laughs> 저요?
저는 케빈님 생각했는데 갑자기 편 가르시는 것 같아서
<laughs> 아니, 야 잠깐만, 야 이거 하트비트랑 복치다 이거.
저는 케빈님 찍겠습니다.
밸런스를.
아니, 와, 야 이런 요망한 편집자. 하트비트.
어?
어?
이건 나 써야 돼. 날 죽임으로써? 어라? 왜 안 왔지?
범인은
아,
<laughs>
어, 뭐야? 아, 아니구나.
아,
만약에 범인이 화야였다면 절 죽였을 겁니다. 왜냐? 저와 아까 하트비트 복치 이렇게 대립각을 세우지 않았겠어요?
네.
근데 화야가 범인이었으면 절 죽임으로써 저들이 이제 의심받게끔, 응?
아하.
그런 플레이를 했을 것이다. 어?
제가 선동자입니다.
정말 억울한데 아닙니다.
가시죠.
<laughs> 전 정말 이번 판에
그 선동 당하겠습니다.
가시죠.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어? 잠시만요. 어? 이게 표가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몰린다고? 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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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트롤인가?
어?
어?
아, 일단 써야지, 일단 써야지, 일단 써야지. 온다. 하지만 난 죽지 않지. 날 죽인 줄 알겠지, 이 녀석. 넌 누구냐? 너네 둘이었구나.
<laughs>
아, 너네 둘이었구나.
아, 아,
와.
하지만 나도 생존가였기 때문에 이겼당. <laughs>
어.
뭐야. 아, 그래서 안 죽었구나. 아, 왜 걸어 나오시나 했네.
아, 왜 걸어 나오나? 간밤에 날 찌른 게 너였구나, H.
아, 보면.
야, 어릿광대를 한 명만 줄일까?
어릿광대 다 줄였는데요?
아, 다 줄였어? 어, 근데 이것도 난 좋아.
자, 여러분 일단 시장 투표인데 누가 케빈님을 벌써 줬네요?
어.
뭐 받은 김에 케빈님 하죠.
그러면 뭐
<laughs>
아, 잠시만요.
그러시죠?
이거 시장 국룰이 있거든요. 예. 의사가 살려주지 않으면 시장은 죽습니다, 여러분. 첫 판에.
아, 그래?
어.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될까?
근데 케빈님.
형 걱정 마. 의사가 살려줄 거야 형.
의사 한 명 있잖아요.
딱 시장 바로 살리러 오더라고 씨엔이가.
그 의사가 나야 씨.
아니야 케빈님 혹시 몰라. 어릿광대인데 의사라고 착각을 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제발 내 정신 나가게 해주세요. 제발 내 정신 나가게 해주세요. 제발 내 치유가 헛된 치유이길. <laughs> 네가 가서 뭐하게? 네가 가서 뭐하냐고 거기서. 네가 가서 거기서 뭐하냐고. 왜 그래? 아 이러지 마. 어? 누구세요? 당신 누구야? 당신 뭐하러 우리 집 왔어?
어? 아무도 안 죽었어.
아니 죽었어요.
<laughs>
죽었어요.
아 근데 어릿광대야.
잠시만요. 근데 저희 어릿광대 하나 넣었죠? 랜덤 의사가 나온 것 같은데? 누군가 와서 날 찔렀는데 다른 누군가 와서 날 살렸어. 참고로 나는 연비를 살렸거든 간밤에.
잠깐만요. 네네네.
케빈님이셨어요?
너 죽을 뻔했니 연비야?
연비 누나 찔렸어?
케빈님!
잠깐만.
케빈님 살린 거 저예요.
이거 연쇄살인마 섞여있다. 하트비트 찔렀고 연비 찔렀고 나 찔렀는데 연비랑 나랑 서로 살린 거야 지금. 지금 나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투디가 아까 뭐라 그랬다고?
네, 제가 케빈님을 살렸습니다.
그 누군가 절 살렸어요. 그리고 저도 연비네 가서 연비를 살렸습니다.
맞아요?
근데 그 뒤에 누군가 우리 집에 왔다가 그냥 <laughs> 나갔어.
그럼 그게 난가 보다. 케빈님이 이미 살아났으니까 나는 X가 뜬 거지.
아, 너도 의사일 수 있다. 그러니까 물음표 랜덤 직업이 둘 다 의사가 떠가지고 의사마을이 되었다 우리가.
잠깐만. 그러면은 지금 의사가 셋인 거죠?
<laughs> 이야.
투디, 연비, 케빈 셋이 의사인 거고 셋이 돌아가면서 살리면은 impostor가 절대 이길 수가 없네요.
그럼 야, 우리 셋?
H형 큰일 났다. 어떡하지?
아니야. 조졌는데 어떡하냐 우리?
케빈님이 저 살리셈, 제가 연비, 연비 케빈. 오케이, 그렇게 간다. <laughs> 한무 회복. <laughs> 한무 회복 간다.
<laughs> 뭐지 이건? 아니 <laughs> 이거 CNE가 죽였나?
아니 잠깐만 여러분, 일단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 impostor 맞아요. 근데 연쇄살인마 잡을 때까지 저 살려두셔야 돼요.
아, 아니 우리 세 명은 한무 살림이 하면서 내일 새벽까지 게임을 할 수 있는데?
아니 나 이번에 2D를 찍었는데 경찰이 와서 막았거든요?
잠깐만, 나는 2D 채팅을 보고 그거에 따랐는데 너 나 안 살렸냐 그러면?
<laughs> 나 저 채팅을 못 보고 2D가 케빈님 찍으면 내가 그냥 2D로 바꾸면 되겠다고 생각해.
이거 모른다.
야, 저 채팅, 야, 나 죽을 뻔했네. 나 죽을 뻔했어!
이거 모른다.
네, 둘이서 합시다 케빈님. 안 되겠어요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이제부터 케빈님 찍을게.
일단 뭐 잡죠. <laughs>
저 잡으면 이 마을 분명 연쇄살인마한테 쓸려갈 겁니다.
아니, 우리 셋은 쓸려가지 않아.
그러면 빗소리가 지금
아, 근데 경찰이 또 화나서 의사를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야, 투경찰 살인마였어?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와.
근데 안 끝납니다.
야, 썩은 경찰. 안 끝나네 근데? 채팅 봐라 연비야. <laughs> 실수하지 말고.
아, 우리 집에 맨날 누구 와. 어? 제발 와줘야지. 와줘야지. 아니? 실화냐?
누구 죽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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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왜? 투디야, 너 왜 연비 안 살림?
전 케빈님 살렸습니다. <laughs> 제가 말씀드렸죠. 저 여자 못 믿겠어요. 저 여자 의사인지 못 믿겠어요. 저는. 전 케빈님 살렸어요. 저 여자 못 믿겠어요.
<laughs> 아, 진짜 도라이 아니야.
아니 의사인지 아닌지 모르겠잖아. 나 목숨 어떻게 무서워서 맡겨.
<laughs>
저 할 말이 있어요.
뭔데요?
저 경찰이고요.
뭔데요?
예.
그 화야님 집 앞에 갔는데 나오시다가 다시 들어갔거든요.
복치가 경찰로서 화야를 막았는데 연비가 죽었다. 빗소리가 <laughs> 연쇄살인마다.
시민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저 의사 둘이서 꼴받게 지들만 지금 살리고 죽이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니 빗솔님, 그래서 연민님 죽였잖아요.
들어가세요.
연민님 죽였으면 된 거 아니에요.
근데 왠지 하면 연비 안 살릴 것 같았거든?
어떻게 알았어?
개웃기네. 아야, 이거 빨리 끝내고, 아, 난 연비 말을 듣고 싶어 빨리.
저 씨발 이 새끼야! 야! 톡 찌르길래 오겠지? 오겠지? 끝나는 거야. 어?
근데 아니 가슴팍에 피 흘리면서 쓰러져 있는데 올 거야, 의사 올 거야. 근데 안 와. 아, 아무튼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개웃겼네. 아, 여기까지 하죠, 페인은.